자, 십삼 강 일 번. 자, many people have habits that are bad for survival. 자, 두 개의 문장이 연결돼 있는 거지. 그지? 관계대명사 that을 이용해서. 자, 많은 사람들은 습관을 가지고 있는데, 자, 근데 그 습관이 어떤 습관이라고? 그치? That are bad for survival. 자, 근데 왜, 습- 그러니까 생존에 안 좋은 습관이라는 거야. 살아남는 데 있어서. 자, 그래서 도대체 어떤 습관이 그런 것이고 설명을 해주겠지. 뒤에. 자, how does it happen? If our brain rewards behaviors that are good for survival. 자, 근데 어떻게 그런 일이 생기, 생기날까? 이거야. 그럼 자기가 의문을 제기하면서 이제 오늘 주제를 도입을 하는 거야. 그럼 조건이 뭐냐면, 자, 만약에 우리의 두뇌라는 것이 사실 이 두뇌라는 거는 어떠냐면 that are good for survival. 생존에 유리한 습관에 대해서, 그지? 보상을 해준다고 알려져 있거든. 그러니까 생존에 보상을 이로운데 보상을 해준다면 어떻게 위에 같은 일이 생겨나는 거지. 하고 이제 질문을 제시하면서 이제 그 또 근거를 얘기해 주는 거야. 왜 그런지. 왜 사람들이 서바이벌에 안 좋은 습관들을 많이 갖고 있는지. 분명히 뇌는 그잖아. 자기가 보고 좋고 이런 거에 대해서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데, 자, when a, a happy chemical spurt is over, we feel like something is wrong. 자, 인간은 기본적으로 happy chemical이니까 뭔가 기분을 주는 행복감을 주는 이런 그 chemical이 spurt는 명사야. 분출이야. 이렇게 뿜어져 나오는 거. 응? 이게 is over. 끝났을 때 우리는 뭘 느끼냐면 뭐 어떤 기분이 드냐면 뭔가 잘못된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듭니다. 이 like는 접속사 역할을 해. Feel like. 그래서 like 뒤에 that절이 오는 걸로 생각하면 되는데 오늘은 뭐뭐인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자, you look for a reliable way to feel good again fast. 그리고 콤마 보이죠? Again 다음에. 그러니까 너는 어떤 방법을 찾냐면은 다시 기분이 좋아질 수 있는 방법을 찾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빨리. 예. 근데 거기다 콤마를 굳이 쓴 이유는 그러니까 그 방법을 빨리 찾는다는 말하고 싶었던 거야. 그러니까 빨리 기분이 좋아진다기보다는 이게 좀 애매할 수 있잖아. 빨리 다시 기분이 좋아질 방법을 찾는 건지 아니면 기분이 좋은 방법을 빨리 찾는 건지. 근데 그걸 좀 끊어서 말하고 싶어서 그 again 다음에 해주고 fast를 뒤에 따로 붙인 거야. 그리고 to부정사 당연히 명사 way를 꾸며주는 거고. 자, 단어 조심해. Reliable. 음, 뭐야? 신뢰할 만한, 믿을 만한. 자, 근데 anything that worked before build a pathway in your brain. 자, 그러면 어떤 것이든 어떤 어느 것이야? 다시 또 관계대명사 that. 네 전에 어떤 방법을 했는데 그 방법이 효과가 있었어. 이 worked는 일하다 뜻도 되지만 작용하다, 효과가 있다는 뜻이 있어. 자, 그런 어떤 것이든지, 그지? 네 머릿속에서 하나의 경로가 만들어지게 된다는 거야. 응? 한번 해봤으니까 어, 이렇게 하니까 좋더라 그러면 그 방법이 살아 남아있는 거지. 자, 그래서 우리는 주로 다 어떤 습관을 갖고 있지? 기분 좋은 습관 뭐 있어? We all we all have such happy habits from snacking to exercising.
그러니까 from A to B 이건 병렬이야. 이 to가 전치사 to기 때문에 여기 동명사 exercising이 와야 되는 거지. 그리고 나서 구체적으로 어떤 거? Whether. 자, whether 뭐야? 뭐뭐이든 아니든. 접속사에서 온 말이고. 자, 그것이 spending 하든 거든 saving 하든 거든. 근데 이 두 가지가 어떤 개념으로 쓰였어? spending하고 saving이 반 상반의 개념으로 쓰였지. 또 partying 하든 거든 solitude든 또 arguing 하든 거든 or making up 하든 거든. 그러니까 파티는 파티 말 그대로 파티 파티를 여는 것이든 또 혼자 고독을 씹던 또 싸우는 거 argue 말다툼하는 거거든 또 아니면 making up 화해하는 거. 그러니까 중요한 건 그게 먹는 거와 운동도 반 상반의 개념이야. 그러니까 어쨌든 모든 그 모든 우린 누구나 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뭐가 있다는 거지? Happy habit을 가지고 있다는 거야. 근데 but 이게 원래 삽입 구문이었어. None of these habits. 하지만 우리가 행복하다고 하는 이런 습관들은 사실 이렇게 만족감을 느끼는 거 말하는 거야. 지금 이런 happy habit은 이것은 너를 절대로 만족시켜 줄 수가 없다. Never can you make it happy all the time. 왜? Because 접속사 your brain doesn't work that way. 미안하지만 너 brain이 그런 식으로 작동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나는 이게 기분 좋아진다는 생각, 느낌이랑 생각, 먹, 먹으면 기분 좋아지고 하면 기분 좋아지기 때문에 happy habit이라고 하지만 그 순간에 하지만 근데 그런 habit이 너를 행복하게 주지 않는다라는 거야. 그 이유는 바로 뇌에 있다는 거지. 그러면서 그 이유를 근거를 대는 거야. Every happy chemical spurt is quickly metabolized and you have to do more to get more. 무슨 말이냐? 모든 행복감을 주는 그 아까 먹었을 때 기분 막 좋아. 근데 그거 빨리 신진대사를 또 빨리 없어져 버린다는 거야. 신진대사를 쓴다는 거잖아. Metabolize 돼버렸어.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 그, 그 느낌. 왜 단 거 초콜릿 딱 먹었을 때, 음, 맛있어 하는 그 느낌이 바로 없어진다는 거야. 그게 남아있지 않다는 거지. 그러면 어떻게 돼? 그 더 얻고 싶어서 우리는 그거를 더 먹어야 된다는 거지. 자, 그래서 결국 어떤 일이 벌어져? You can end up overdoing a happy habit. 그 행복한 습관을 결국은 과도하게 하게 돼 있다라는 거야. 그럼 결과적으로 어떤 결과에 이르게 될까? To the point of happiness가 아니라 unhappiness. 자, 여기서 중요한 마지막 구문은 end up ing야. 이 ing가 동명사야. 그래서 결국 뭐뭐 하게 된다는 필수 구문으로 쓰이는 거고 반드시 꼭 기억해 줘야 돼. 그리고 선생님들이 서술형에 내시거나 하는 것들은 주로 주제문이거나, 그지? 또 어법 포인트를 가지고 있는 내용을 말해. 그래서 여기 잘 지문 요약이 되어 있지 항상. 그지? 집에서 복습을 하고 공부를 할 때는 이 지문 요약을 중심으로 내용을 빨리 인지를 하고 그다음에 내가 나랑 같이 공부했던 것 중에서 빨간색, 파란색 여기 책에 되어 있는 그걸 참고해서 기억해 주면 돼. 그리고 밑에 단어 설명되어 있으니까 단어 다시 복습. 오케이? 음.